프리버드tv 초보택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1번째 시간으로
승차에서-주행-하차까지.
Part 3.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프리버드입니다. 오늘은 승차에서-주행-하차까지 세 번째 시간, 손님 하차 시 알아야 할 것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님이 승차하면 인사하고 주행 버튼 누르고 목적지를 확인하고 복창한 후에는 목적지까지 손님을 안전하게 이동시킨다. 이게 다일까요? 프로 바둑 선수는 열수 앞을 본다고 하지요. 손님 내려주고 나면 어디로 가야 손님을 태울까? 블루오션이죠. 또는 어디로 이동할까? 목적지에 도착하기 전에 미리 생각해 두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시간이 몇 시인지 보고 예를 들어 교대 시간이 다 됐다면 나와바리로 이동해야겠지요. 뒤에 다루게 될 카카오콜 프로 멤버십의 부스터 콜인데요. 쉽게 얘기하면 남들보다 빨리 받을 수 있는 우선 콜을 3개 준다는 건데, 교대 시간이 다 됐다면 이 부스터 콜을 충전소가 있는 강북구와 1차 나와바리인 도봉구, 노원구로 세팅해야겠고, 교대 시간이 아니라면 손님이 있는 곳이 어디일까? 터미널, 기차역, 전철역, 병원, 마트, 관공서 등을 떠올려보고 차 대가리를 그 방향으로 돌려야겠죠. 수요가 많은 강남구로 설정할 수도 있겠고, 오전 10시쯤이라면 인천공항이 있는 인천 중구로 설정할 수도 있겠죠. 이해되시죠? 어디로 갈지 정해졌다면 그에 따라 손님을 내려주는 위치도 달라져야 하는데, 예를 들어 손님이
횡단보도에 세워주세요.
라고 하면 횡단보도 지나서 세우는 게 보통이지요. 왜? 일단은 한 신호 벌고 들어가는 거고, 또 하나는 보행자 신호, 직진 적신호에 걸려 있을 다른 택시에 앞서 전방의 손님을 내가 태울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내가 반대 방향으로 가기로 작정했는데 전방에 유턴할 데가 없다면 횡단보도 앞에 세우라는 겁니다. 보행자 신호 때 유턴하기 위해서죠. 이처럼 나의 다음 행마에 따라 손님을 내려주는 위치를 달리 가져가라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시죠? 물론 불법 유턴이니만큼 사고나지 않도록, 경찰과 카메라에 단속되지 않도록, 또 불박 신고되지 않도록 조심하셔야겠고요. 다른 예로 용산역을 볼까요? 삼각지 방향에서 용산역을 가는 경우 첫 번째, 전자상가 입구에서 우회전 좌회전하면 용산역 바로 앞에 내릴 수 있지만 저는 직진해서 신용산역 지나서 우회전해서 택시스탑에 내려줍니다. 왜냐하면 경로 1로 넘어오게 되면 한강대교 넘어 어디 가겠습니까? 동작, 영등포, 금관구, 금천구, 관악구, 구로구 밖에 더 가겠습니까? 제 기피 지역이지요. 유턴하자면 국립중앙박물관 방향으로 한참을 가야 하고요. 경로 2로 와야 제가 선호하는 시내 방향 손님을 태울 수 있는 택시 스탑이 있다는 건데요. 이때 그림처럼 줄이 짧다면 그냥 줄 뒤에 대고, 줄이 길다면 손님에게 양해를 구하고 대라는 것입니다. 만일 짐이 많은데 주착 없이 이렇게 하다간 욕을 먹겠죠.
이 경우는 부득이 이 지점에 내려주고 우회전 3번, 우회전, 우회전, 우회전해서 대기열 뒤에 붙어야겠고요. 왜냐하면 용산역 대기열이 금방 줄어드는 핫한 곳이기 때문이지요. 설명이 길었습니다만 결론은 내 다음 행보에 따라 눈치껏 또는 양해를 구하고 하차 위치를 선택하라는 건데요. 양해라. 목전에 손님이 있는데 목적지까지 50m 더 가야 한다. 대놓고 이렇게 말하세요. 손님 좀 태우면 안 될까요? 있어야 본전이죠. 이해되시죠? 이것도 알아두세요. 택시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일인데요. 오전 8시경 손님 태우고 삼양동에서 미아사거리역 가는 길이었습니다. 뒤에 손님을 태운 개인 택시가 오길래 별 신경 안 쓰고 가고 있었는데 뒤를 쓰고 추월을 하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어차피 출근 시간에 너나 나나 미아사거리역 가는 거 아니냐. 지가 내 앞에 감으로써 지하철에서 내리는 손님을 연타로 태우겠다는 거죠. 놀랍지 않습니까?
Surprise!
이처럼 택시는 너와 나, 태우고 안 태우고에 관계없이 무조건 앞질러 가야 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같은 예로서 워커힐 호텔인데요. 이 지점 호텔 진입부인데요. 좌회전에서 들어가면 호텔 프론트까지 편도 1차로인데요. 역시 초보 때 개인 택시가 중간에 저를 추월하더란 거죠. 왜? 프론트에 내려주고 지가 연타로 태우겠다는 거죠. 다시 돌아와서 목적지에 도착하면 먼저 계산을 해야겠죠. 톨비 잊지 마시고요.
카드 더 끊어달라 하면 추가 요금에 입력. 참고하시고요. 앱 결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카카오에서 제공하는 앱 결제, 앱 결제 취소 영상과 제가 만든 앱 결제 시연 영상은 설명란을 참고하시고요. 주의할 점은 앱 결제 콜을 수락하였는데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죠. 딸내미가 앱 결제로 콜을 불러줬다. 노인네가 카드를 내밀었다. 무심코 카드로 결제했다. 앱 결제를 완료하지 않으면 다음 콜을 받을 수가 없는데 당황하지 말고 일단 앱 결제를 완료한 후에 첨부 영상대로 앱 결제를 취소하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다음으로 앞뒷좌석 가운데 있는 티머니 결제판에 카드 대는 척하고 도망가는 년놈들 조심해야 하는데요. 제 경험은 한 3번 당한 것 같은데 전부 여자였다는 거. 고의는 아니지만 출근 시간 헐바리가 카드 급하게 대고 내려버렸는데 결제가 안 됐다. 카드 단말기 밑의 택시 고객센터 전화를 하면 도움을 받을 수 있겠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상담사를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맞습니다. 김사장입니다. 뭘 도와드릴까요?
아, 예, 수고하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티머니 또 대고서 그냥 훌쩍 가버려가지고요.
고객님, 그 신용카드라고 하면 지금 카드 정보가 변경이 저희 쪽에 안 된 것 같으신데요.
아, 전혀 뭐 흔적이 없어요?
예, 지금 8시 28분 마지막 거래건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래요.
네네.
상급적이구만. 예, 알겠습니다.
아, 예, 고객님 죄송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다음은 오토바이 개문사고인데요. 실제 사고를 10월 13일 제가 찍은 사진이고요. 뒷좌석에 이거 붙어 있으면 뭐하나요? 보통 택시 대 오토바이의 과실 비율은 60대 40 또는 70대 30으로 나오는데요. 그렇다면 택시 기사와 승객의 과실은 기사가 동승자의 안전조치를 할 의무가 있기 때문에 책임은 전적으로 기사에게 있습니다. 여러 말 할 것 없이 개문사고 나면 사람이 안 다치고 오토바이가 안 망가져도 10만원 깨집니다. 실제 여러 해 전인데 종로 3가에서 신설동 가는 말바리 경마꾼이었는데 탈 때부터 헐레벌떡거리더니 맨날 딸 것 같지요. 완전히 정차하지도 않았는데 문 열어서 사고 나고 이 족밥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현장에서 10만원 주고 해결했습니다. 10만원 벌려면 10시간 빠지게 해야 하는데 조심하는 수밖에. 오토바이가 못 지나가도록 우측으로 바짝 붙여서 된다. 우회전 깜빡이 켜도 그 사이로 직진하는 족밥들 많습니다. 그보다 더 잘 빠져나가는 전동 킥보드는 또 어떡하죠? 여담인데 소음기 뗀 오토바이들 왜 단속 안 하나 모르겠습니다. 시끄러워 못 살겠습니다. 습관처럼 입에 달고 사세요.
잠깐만요. 오토바이 봐드릴게요.
안녕히 가세요 인사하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특히 콜 손님인 경우 손님 내릴 때 주의사항, 도어, 트렁크, 닫히는 소리로 판단하지 말고 반드시 눈으로 확인하라. 치마가 도어에 낀 여자를 매달고 간 사고도 있었습니다. 출발하기 전 한 템포 늦추기. 가장 먼저 빈차등을 켰는지 확인하시고 룸미러로 타려고 뛰어오는 손님이 후방에 있는지 확인하라. 우측 구멍에서 나오는 손님이 있는지 확인하라. 여기까지 EP21을 마치겠고요. 12월 15일 다음 시간에는 현장 실습 3를 진행하고 12월 31일에는 초보택시 마지막 시간으로 과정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